안녕하세요. 반디세상 유기농원입니다. 오늘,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팔 일이 되겠습니다. 오월 십팔 일 하면 생각, 생각나는 것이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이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 그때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였거든요. 오월, 오일팔 하니까 오월 십팔 일이 되니까 뉴스에 난리가 났죠. 광주에서 빨갱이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폭동을 일으켜서 양민들을 죽인다. 참 그때 제가 인근의 경상남도 지역에서 고등학교를 다녔었거든요. 그 친구들 하는 이야기가 전라도 놈들 이렇게 다 때려 죽여야 돼. 그 순간 저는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까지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이 전라, 전라도 놈들이라고 다 때려 죽여야 된다고 그런 말을 했을 때 너무나 가슴도 아팠고 화가 치밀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뭐라고 하는 거야? 그랬더니 그 친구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순박했던 그 친구들이 당황을 하면서 너 말고 너 말고, 아니 그러면 나 말고 그러면 전라도 사는 내 형제, 내 친지들, 내 친구들 다 때려 죽여도 괜찮고 나만 이렇게 살아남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참 그런 그런 이렇게 역사가 아직까지도 제대로 청산이 되지 못하고 반복되고 있다는 데 대해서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하지만 오일팔은 그 사람들의 죽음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민주화에 많은 공헌을 했기 때문에 그것으로 그분들의 혼령을 위로하고 참 목숨을 건 투쟁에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농사 짓는 놈이 뭐 거창한 시국이나 민주화 이런 거 이야기해가지고 이렇게 죄송하고요. 저는 오늘 유기농 들깨를 심고 있습니다. 제 농사 짓는 철학의 기본은 좀 단순하게 하자, 일을 편하게 하자.
비용을 절약하자. 그 비용 절감에는 시간, 경비, 인건비 모든 것이 이렇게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항상 농사를 지으면서 비용 절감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대략 한 삼백여 평 남짓 하거든요. 이, 이 여기에다가 퇴비는 안 하고 유기농자재로 이렇게 목록 공시된 유박만 다섯 포를, 다섯 포를 뿌리고 이렇게 그리고 농사를 이렇게 짓고 있는데, 여기 멀칭한 것은 생분해 필름입니다. 아마 삼, 사 개월 그 정도면 흐물흐물해지고, 이거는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벗길 필요도 없이 그냥 녹아 없어지는 거죠. 그 들깨를 이렇게 심으면서 지금 두둑을 만든 건 아니고 그냥 골만 탱가서 관리기로 생분해 필름을 멀칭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작은 베토기로 이렇게 흙을 쳐올렸, 흙을 쳐올렸고, 지금 대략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들깨를 이렇게 심기 위해서 구멍을 이렇게 뚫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그러고 나서 여기에다가 어, 들깨, 들깨모, 들깨, 들깨모를 한 구덩이 하나씩 집어넣고 물을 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물은 단순한 물은 아니죠. 여기에는 제가 유기농에 사, 사용하는 반디 삼 종, 이제 그, 그것을 희석을 해가지고 이 물을 주면 결국은 토양 살충도 되고 살균도 되면서 작물들한테 처음부터 영양을 공급한다는 그런 목적입니다. 지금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고, 음, 복토를 뿌리 덮음도 이렇게 지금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들깨가 어, 활착에는 다소 이렇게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거의 죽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 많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좋은 물을 주었을 때 결과적으로 이렇게 제가 지금 원하는 게 들깨를 나무같이 키우자. 저는 이렇게 참깨도 마찬가지고 들깨도 나무같이 키우자. 근데 그런, 그리고 이제 풍성한 이렇게 수확을 기대하자. 그리고 들깨의 향과 향이 훨씬 더 이렇게 진할 거다. 알맹이도 이렇게 저기 충실하고 좋을 거다. 이런 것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등, 들깨 농사 짓는 모습 간간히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게, 농사는 머리를 이렇게 써든 어쨌든 간에 비용 절감, 단계 축소 이런 것을 염두에 두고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꽁이 <laughs> 제 이야기가 맞다고 <laughs> 화답을 해주네요. 예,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